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입니다. 자, 이제는 제가 그동안 어떤 재활적인 부분과 어떤 고관절의 움직임, 그 다음에 어깨의 움직임, 그게 코어랑 같이 쓰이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세, 어, 세부적인 내용, 아주 그 낮은 단계의 운동이었다면, 지금 보여드릴 운동은 좀 이젠 다이나믹하면서도 컨디셔닝이 굉장히 좋은 운동, kettlebell 운동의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자, 스윙을 배울 건데, 이제 보통 이제 스윙이라고 하면 다들 그냥, 그냥 자세를 그냥 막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동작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 스윙 안에 숨겨져 있는 많은 우리 인체의 움직임이 있어요. 그 움직임이 다 된 상태에서 사실은 스윙을 했을 때 다치지 않고 우리 고관절을 쓰면서 우리 날개뼈와 이 팔의 어떤 움직임들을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스윙을 할 건데, 스윙을 할 때 준비 운동으로 해야 될 거 제가 세 가지를 뽑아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꼭 운동을 해주시고, 이게 어느 정도 완성도가 됐을 때 스윙을 들어가시게 되면 다치지 않고 정말 건강하게 운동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일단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윙은 데드리프트는 예전에 제가 데드리프트에서는 우리 kettlebell이 내 몸의 중앙에 있으라고 했고, 스윙은 kettlebell로부터 한 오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 한, 한 족장? 반 족장 정도? 한 족장 반 정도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kettlebell을 잡고 그대로 뒤로 당겼다가 올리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동작은 굉장히 쉽지만 이 동작 안에 숨겨진 세 가지 운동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스윙을 하려면 힙이 일단 접혀야 돼요. 힙이 접힌다라는 건 보통 스윙을 할 때 잘못하시는 분들이 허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동작이 내려가는데, 우리가 움직여야 될 건 이겁니다. 이거. 고관절, 고관절, 골반, 다리뼈, 골, 다리뼈, 골반, 이렇게 이거. 이 고관절이 잘 움직여야 돼요. 이 관절을 움직일 때 힙 힌지라는 동작을 써요. 힙 힌지. 힙을 접는다. 손을 고관절 있는데 놓고요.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지금 허리를 보시게 되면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고 뉴트럴, 중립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 척추를 올바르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힙을 찝어준다고 생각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펴주면서 팔을 위로 들어줍니다. 스윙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손으로 여기를 찝어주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붕 띄워요, 손을. 다시 한번 접었다가 붕 띄워주세요. 한 번만 더 접었다가 붕 띄워주세요. 시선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바닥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스윙이 워낙 강력하게 힙이 확 접히는 순간 허리가 말릴 수 있어서 시선은 약간 앞쪽을 째려본다는 느낌으로 약간 전방을 봐주시는 게 좋아요. 고개가 너무 들리지 않게끔 턱을 살짝 당겼지만 시선은 정면. 그리고 올려서 동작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 동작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팔을 딱 들어 올렸을 때 이걸 우리가 top 자세라 그래요. 붕 뛰어서 이게 top 자세. 근데 이 top 자세에서 어, 이 골반과 허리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게 하려면 우리 앞에 있는 복근이 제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복근과 뒤에 있는 엉덩이 근육이 같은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같이 골반을 잡아줘야 됩니다. 이 동작을 연습하려면 일단 다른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플랭크를 하셔야 돼요. 자, 플랭크에서 일단 턱을 당기시고요. 어깨를 밀어내 주시고요. 골반이 들었을 때 이렇게 되지 않게끔, 이렇게 되지 않게끔 골반을 뒤로 기울여서 엉덩이를 쥐어짜줍니다. 그러면서 복근을 같이 짜줘요. 턱을 당기면서 그리고 밀어내줍니다. 다시 이렇게 되지 않게끔 골반을 뒤로 기울여서 잡아주세요. 밀어내주시고요. 턱 당기고. 오케이. 요 동작을 한번 하실 때 일 분 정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플랭크의 정확한 자세입니다. 일 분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제 견갑골 날개뼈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top 자세에 딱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kettlebell이 쿵 던졌기 때문에, 붕 던졌기 때문에 kettlebell이 앞으로 나가려는 관성이 생겨요. 앞으로 나가려는 걸 잡으려면 내가 날개뼈를 고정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고정시킬 수 있어야 돼요. 보이나요? 견갑골, 날개뼈 두 개죠? 날개뼈 두 개를 안쪽으로 한 다음에 살짝 아래쪽으로 내린다는 느낌. 다시 뒤로 당긴 상태에서 약간 아래쪽으로 박아놓는 거예요. 이래야 kettlebell한테 끌려가지 않아요. 당겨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견갑 세팅을 하는 동작, 우리 리버스 플랭크. 다리를 쭉 핀 상태에서 팔을 엉덩이보다 약간 뒤쪽에 놓아주시고요. 가슴을 쭉 펴주시고 엉덩이를 들어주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엉덩이를 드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날개뼈가 이렇게 찌그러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날개뼈를 아까 말한 것처럼 뒤쪽에 아래쪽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내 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제가 지금 오늘 설명해 드린 거, 스윙을 하기 전에 먼저 힙을 접는 법을 먼저 익히시고요. 스윙을 하기 전에 top 자세를 익히시고요. top 자세는 아까 플랭크 자세입니다. 이렇게 끝나는 거는 완전 잘못된 거예요. 허리 안 좋습니다. 허리 굉장히 많이 다칠 수 있고 엉덩이 운동 전혀 안 돼요. 얘가 골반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러려면 플랭크 자세를 올바로 취하는 거 일 분 동안. 그 다음에 팔을 들었을 때 top 자세에서 어깨가 앞으로 나가. 다쳐요. 위험합니다. 당겨 놓으셔야 돼요. 당긴 상태에서 아래로 여기가 들리지 않게끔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뒤로 잡아서 리버스 플랭크. 어깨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아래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일 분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윙 이 동작 너무너무 좋아요. 하지만 진짜 다치지 않고 올바르게 움직여서 해준다면 효과가 좋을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다치게 할 수 있어요, 나를. 어, 운동 스윙하기 전에 이 동작 세 개 꼭 해보시고요. 그리고 조금 자세가 나온다 싶으면 스윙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